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송도 이일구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우디의 최신 전기차죠. 전시되어 있는 A6 e-tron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저희 전시차 모델이 A6 e-tron이란 차량이고요. 저희 자사 전기 에스유브이 Q6 e-tron과 동일한 최신 전기차 플랫폼인 PPE 플랫폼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아우디 폭스바겐 계열사에서 이제 앞으로 나올 전기차들의 대부분 사용할 플랫폼이고, 음, 저희 아우디 차량뿐만 아니라 현재는 포르쉐 마칸 이브이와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팔백 볼트 아키텍처가 적용돼서 최대 이백칠십 킬로와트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래서 이십 분 만에 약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한 굉장히 효율적인 전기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총 어드밴스, S라인, 블랙에디션 세 가지 모델이 판매되고 있고요. 보시는 모델은 일억 이백십만 원의 S라인 등급이고, 측면에 보시는 것처럼 전자식 버추얼 사이드 미러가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이 옵션 금액은 이백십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전기차들은, 어, 내연기관과 다르게 이렇게 그릴이 막혀 있잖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밝은 계열보다는 이렇게 이제 블랙이나 쥐색 같은 좀 어두운 계열이 조금 더 일체감 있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버추얼 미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방향지시등이나 그다음에 측후방 경보를 표기할 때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사이드 어시스트가 작동이 되면 이렇게 우측 기역자 형태로 노란색 불이 들어오고요. 방향지시등을 작동하시면 좌측에 또 기역자 형태로 초록색 불이 들어와서 현재 이 기능이 작동되고 있다라는 점을 표시해 주죠. 네, 굉장히 세련되고 볼륨 있는 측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요 하단부에 백 킬로와트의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인증거리는 사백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실제로 주행해 보시면 저희가 전기차들이 회생제동을 하면서 실제로 굉장히 많은 전기를 충전을 합니다. 그래서, 어, 평균 백 킬로미터 정도 이상씩은 추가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거리 가실 때도 전혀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 디자인도 일반적으로 내연기관 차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세련되고 전기차답지 않은 휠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외적으로 만족감을 드리고 있고요. 전면과 후면 전부 차고 높이가 조절 가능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전트림 모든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비교하시는 경쟁 차량들보다 월등한 승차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꼭 시간 한번 내셔서 시승해 보시면 어, 무조건 만족하실 거라고 자신합니다. 후면에도 이번에 A6 e-tron에 처음 적용된 옵션이 하나 있어요. 저희 아우디 로고가 빛이 나고 있죠. 지금 전면은 아니고요. 후면부만 어, 전조등을 켰을 때 이렇게 저희 포링이 붉은색으로 점등이 되면서 굉장히 세련되고 멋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저희 A6 e-tron은 패스트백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트렁크를 개폐했을 때 뒷유리가 같이 열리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세단보다 짐을 넣고 빼기가 훨씬 간편하죠. 어, 패밀리카로 쓰셔도 충분할 만큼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킥으로 열고 닫고 하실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간략하게 A6 e-tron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 조금 더 자세한 옵션 시연이나 시승, 그리고 견적 상담까지 필요하시면 상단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뭐 시승이나 견적, 그리고 원하시면 출고까지 불편함 없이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